첫 번째 자음 보세요. 이거는 단자음이에요. 발음은 버. 네, 버는 입순으로 발음이에요. 그리고 바람 없고 소리만 나요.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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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버는 한국어는 이 비읍 비슷해요. 그리고 베트남 자음 발음할 때는 보통은 어 소리 같이 사용해요. 네, 보세요. 그러면 따라해보세요. 버, 버, 버. 여기 예문 같이 보세요. 따라해보세요. 바, 바, 바. 바는 숫자 3이에요. 옆에 있는 단어도 해보세요. 버, 버, 버. 버 뜻은 소입니다. 소, 동물, 소, 소고기 그 소예요. 다시 해보세요. 버, 바, 버. 잘 썼습니다. 그러면 다음 자음 보세요. 다음 자음은 머입니다. 머는 한국어 미음 비슷하죠? 따라해보세요. 머, 머, 머. 머도 입손으로 발음하면 돼요. 그쵸? 머. 한국 미음 똑같아요. 네. 여기 있는 단어 따라해보세요. mẹ, mẹ, mẹ. mẹ 뜻은 엄마입니다. 엄마, mẹ. 옆에 있는 단어도 해보세요. mới, mới, mới. mới 뜻은 새롭다, 새로운. 다시 한번 더 해보세요. 머, mẹ, mới. 네, 잘 썼습니다. 다음 자음 보세요. 이거는 발음 v입니다. V, V, V. V는 한국 비슷한 자음 없어요. 근데 영어는 V처럼 발음 똑같아요. 밑에 입술과 위에 이 이렇게 붙어서 바람 나오면 돼요. V, V, V. 여러분 어렵다면 ferry 생각하면 돼요. Ferry, ferry, V, V, V.
V. 위에 있는 비읍 뭐라고 해요? B이죠. B. 입손으로 B. 밑에는 위에 이하고 밑에 입술 같이 V, V, V. 여기 있는 단어 해보세요. và, và, và. và 뜻은 와, 과 접속사예요. 그리고 옆에 있는 단어는요. ví, ví, ví. ví는 지갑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한 번 더 해보세요. V, và, ví. 여러분, 이건 다 입 모양으로 발음해요. 그러면 한 번 더 읽어보세요. bờ, ba, bò, mờ, mẹ, mới, vờ, và, ví. 잘 썼습니다. 계속해서 보세요. 다음 자음은 b입니다. b, b, b 자음은 한국어 피읍 비슷해요. 그런데 베트남어는 버 자음은 안 나와요. 특별한 이름이나 아니면 영어로 그 단어 그대로 사용하면 버 사용해요. 여기 보세요. 여기는 단어는 해보세요. Pin, pin, pin. Pin은 배터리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옆에 있는 단어 사빠, 사빠, 사빠. 사파는 베트남에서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예뻐요. 그 다음에 파리, 파리, 파리. 이거 프랑스의 수도이죠. 그때로 이름은 바꾸지 않고 버 사용해요. 파리. 네, 한 번 더 해보세요. 버, 핀, 사파, 파리. 네, 잘 썼습니다. 밑에 자음도 보세요. 버는 혼자 안 나오는데 버 플러스 허는 항상 같이 사용해요. 베트남어는 이거 있어요. 발음은 f, f, f. F는 한국어 완전히 비슷한 거 없어요. 이거는 아까 v처럼 위에 있는 이하고 밑에 입술 같이 발음해요. F. 영어는 F 비슷해요. 네, F, Phở. 아까 v는 소리만 나는데 phở는 바람도 나요. Phở, phở. 여러분 이렇게 발음할 때 바람 느낄 수 있으면 맞습니다. Phở, phở. 근데 강하지 않고 그냥 살짝 바람 나와요. 그러면 여기 있는 단어 따라해 보세요. Phở, phở, phở. Phở 뭔지 아세요? 네, 베트남 유명한 음식이죠. 국수, 쌀국수입니다. Phở. 옆에 있는 단어도 해보세요. Cà phê, cà phê, cà phê. Cà phê 뜻은 커피입니다. Cà phê 맛있어요? 여러분 커피 좋아해요? Cà phê. 다시 해보세요. Phở, phở, cà phê. 여기 있는 자음 한 번 더 읽어보세요. Bờ, pin, 사파, 파리, phở, phở, cà phê. 네, 잘 썼습니다.